어서 오세요.
아, 재수 없으려. 여기 콩밥 정식이요.
예.
아, 신경질 나, 씨.
아니, 무슨 일 있으세요?
아니, 어제 재수없게 교통사고 나가지고 지금까지 경찰서에 있다 왔다니까요?
아이, 저런. 사고가 얼마나 크게 나셨길래요?
평소처럼 집에 가는데 이 앞차가 운전을 답답하게 하는 거야. 이리 가면 이리 가고 또 이리 가면 이리 오고. 그래서 제끼려는 찰나 사람이 길을 걷고 있네.
그래서요?
아니, 피하다가 사람도 치고 차도 치고.
아유, 운전이 좀 서투시구나. 초보?
아니, 내가 운전을 몇 년째인데.
그럼요.
그 운전은 잘 하는데 그 어제 제가 술을 한 잔 했거든요.
아이, 큰일 날 양반이네. 요즘 누가 음주운전을 합니까?
에? 음주운전이라뇨? 음주 따로, 운전 따로. 아이, 그나저나 이거 얼마나 나오려나.
벌금으로 끝날 것 같아?
뭐야? 분위기 왜 이래?
로톡 형량 예측을 시작한다. 혈중 알코올 농도는?
영 점 일삼?
피해자가 심하게 다쳤고 동종전과 있고
오 주. 한번.
보험 있어?
이, 이거 뭐예요?
이거? 로톡.
사십만 건의 형사 판결문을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예측하는 로톡 형량예측 서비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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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량 예측 결과입니다. 콩밥 좋아하시죠? 든든하시겠네요.
에, 너무 많아요.
죄를 많이 졌잖아. 먹어. 먹으라고. 형량 예측부터 변호사 상담까지. 로톡.
저, 저 좀 사, 사, 살려주세요.
무슨 일이시죠? 숨 좀 고르시고 천천히 말해보세요.
얼마 전에 길 가다가 폭행을 당했어요. 전치 팔 주에 일도 못 나가고 너무 억울해서 고소했더니.
야, 이 새끼 어디 갔어? 어? 야, 이 쥐새끼가 여기 있네.
저 사람이에요.
어?
뭡니까?
어이, 남의 일에 참견하지 말고 저 쥐새끼나 좀 보내지. 어? 야, 네가 감히 날 고소해? 넌 죽어!
형님, 제 자식입니까? 제가 끄집어내겠...
대충 얘기 들었는데 사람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 그냥 넘어가길 바랬어요?
아니 대체 몇 대 맞고 그 고소하는 놈이 어디 있습니까?
이분들 이거 이거 안 되겠네. 콩밥 좀 드셔야겠네.
우리 형님 얼마 전에도 콩밥 드셨는데.
얼씨구, 이미 전과도 있으시고. 이번에 콩밥 얼마나 드실지 내가 알려드릴게. 로톡 형량예측 시작합니다. 피해자분 전치 팔 주, 합의는 안 하시고 동종전과 있으시고 결과 딱 나왔네.
얼마나 나왔습니까?
나 많이?
에?
사십만 건의 형사 판결문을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예측하는 로톡 형량예측 서비스.
형량예측 결과 나왔습니다.
이렇게나 많이요?
아이고, 형님, 어떡합니까?
아유.
형량예측부터 변호사 상담까지 로톡.